1년에 사람이 그 세 번씩 이렇게 딸리 들어가는 그런 게 있어요. 거기를 기도를 하러 갔는데 제가 천지를 압니까? 모르지. 나는 팻말도 보지도 못했고, 근데 거기서 앉아가지고 바위 넓적, 바위가 엄청 넓어요. 아니, 갑자기 그 12개짜리 염줄이 이렇게 탁 터지부는 거예요. 12개짜리 거기 염줄이 터질 리가 없거든요, 절대로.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그 이제 호박 같은 구멍이 9개가 딱 있어요. 9개가 있는데 그 호박마다 다 그 밑에 보니까 다 떠가 있는 거라. 호박 안에 그. 그래. 이쪽에는 또 물이 막 지리산에서 막 내려오고 그 폭포 쏘고 막 그렇거든요. 그랬는데 염주를 주러 내가 내려갔어요. 그 염주를 주워 못 와갖고 이제 그때는 뭐 진짜 사는 게 너무 염주를 한 개 사기도 힘드니까. 그래갖고 염주를 이렇게 줍고 있으니까 그 뒤에 이제 그 선생하고 이제 그 사람들이 그 내가 염주를 호박마다 이렇게 이제 이래 주갖고 이래 못 하고 있으니까 막 너 죽으려고 환장했냐?